샬롬, 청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오늘 환도뼈 언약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공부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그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환도뼈 얘기가 아니라 환도뼈에게 역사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어, 성경에 환도뼈라고 하는 말이 여덟 번 나오는데, 어, 아브라함이 늙은 종 엘리에셀에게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라고 할 때 환도뼈에 맹세를 시킵니다. 두 번 그때 등장하고, 야곱이 요셉에게 자기 뼈를 가나안 땅에 묻으라고 맹세하라고 할 때 환도뼈 얘기가 한 번 나오고, 나머지 다섯 번은 우리가 잘 아는 야곱에게 얍복강가 거기에서 나옵니다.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자 야곱은 도망가지요. 이십 년 객지 생활하다가 돌아옵니다. 갈 때는 지팡이 하나 갖고 갔는데 올 때는 아내가 넷, 자녀가 열 명이 넘고, 그리고 소와 양이 떼를 이루어 거부가 되어 야곱이 돌아옵니다. 그때 에서가 이십 년 동안의 한을 삭이지 못하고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쫓아갑니다. 한은 참 무서운 거네요. 이십 년 지나도 풀리지 않네요. 남에게 한 맺히게 하는 일을 하면 큰일 나네요. 어떤 분이 칼럼 쓴 걸 보니까 지구상에서 가장 한이 많은 민족이 한국 민족이다. 참 우리 한이 많아요. 아리랑을 부를 때마다 눈물을 흘려요. 그래서 우리나라 나라 이름이 대한민국이래요. 한은 무섭습니다. 그때 야곱이 견딜 수 없어. 오직 하나님만 방법이니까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며 기도할 때 천사가 환도뼈를 건드려서 위골돼요. 그때부터 평생 절름발이로 살게 되지요. 그때 환도뼈를 건드렸습니다. 이 환도뼈를 건드리면서 그때 하나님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환도뼈 언약인데, 이 환도뼈 언약에는 여섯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여섯 가지를 <clears throat> 하나하나 추적하면서 깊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첫째, 이 환도뼈는 부르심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실 때 꼼짝 못하게 충격을 주셔가지고 쫓아오게 만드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방법이에요. 모세를 부를 때 가시떨기에서 불이 붙는데 타지 않게 하는 놀라운 기적을 비워주시면서 모세를 부르세요. 나 못 가요. 나 안 돼요. 다섯 번 거절해요. 하나님이 노를 발하시며 가라사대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팡이 던져, 뱀, 또 집어, 다시 지팡이, 손 넣어봐, 문둥병, 다시 빼봐, 나병이 사라져요. 충격을 줘갖고 모세를 애굽으로 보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실 때 충격을 주세요. 바울을 부를 때도 다메섹 도상에서 정오의 빛보다 더 강한 빛이 쏟아져 내려 눈이 멀어. 아나니아가 안수하니까 비늘이 떨어져요. 응? 충격을 받아요. 베드로를 부를 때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 말 한마디에 그물이 찢어지게 잡혀요. 얼마나 충격이에요. 요나를 부를 때 고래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을 훈련시켜요. 그때 그 심정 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족장으로 앞으로 이스라엘을 백성 만드는데, 야곱의 가정을 이스라엘 백성으로 만드는데 쓰시려고 할 때 환도뼈를 위골되게 합니다. 우리 두 가지 잘못된 것이 있는데 환도뼈를 쳤다고 하는데 성경에 쳤다는 말이 나와요. 근데 그 쳤다의 원어를 보면 히브리 말로 나가인데 됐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환도뼈가 뭔지 여러분 상상이 됩니까? 조금 죄송한 얘기예요. 남자의 성기 바로 밑에 숨겨져 있는 게 환도뼈예요. 거기는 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리고 천사가 막대기 들고 다니지 않아요. 지팡이 들고 다니지 않아요. 칠 거 없어요. 그다 손 댄 겁니다. 그 치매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 말로 나아가인데 갖다가 살짝 이렇게 댄 겁니다. 그리고 환도뼈가 부러졌다. 성경에 부러졌다는 말 없습니다. 위골되었다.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부러졌으면요, 평생 절지 않습니다. 부러졌으면 두 달 내지 세 달이면 나았습니다.
평생 절었다는 이야기는 위골됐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두 가지, 우리는 모두가 다 천사하고 그냥 씨름 선수들이 씨름할 때 씨름하는 것처럼 붙들고 막 씨름하다가 그냥 천사가 올라갈 때가 되니까 안 노니까 그냥 지팡이로 환도뼈를 딱 쳐가지고 부러져 갖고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에요. 손을 대니까 위골되었더라. 위골되니까 평생 저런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충격을 주어서 하나님이 쓰시려고 하는 부르심이 뜻 들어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사람들 쓰실 적에 암으로, 교통사고로, 위험으로 죽을 뻔하게 충격을 줘가지고 하나님! 그리고 두 손 들고 나 이제 하나님이 일할게요. 얼마나 이렇게 하나님이 많은 사람을 부르십니까? 환도뼈가 위골되어 평생 절게 된 이 사건은 야곱을 하나님께서 족장으로 앞으로 민족을 만드는데 디딤돌로 쓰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속에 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환도뼈 언약에는 번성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하필이면 다른 데를 댄 게 아니라 환도뼈를 댔어요. 거기는 성기에 손을 댔다고 하는 의미로 이스라엘에서 랍비들은 해석을 하더라고요. 거기 성기를 대지 않고는 환도뼈를 댈 수가 없잖아요. 바로 그 밑에 있는 뼈니까요. 성기는 번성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어요. 이삭이 야곱을 낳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가정을 민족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를 같이 번성시켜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바로 야곱의 성기를 댔다는 것. 앞으로 너를 통해서 민족이 번성될 거야. 네가 지금까지 난 그 열두 명의 아들들, 자녀들이 앞으로 모래알과 같이 번성하게 될 거야. 번성의 약속, 번성의 축복, 번성의 기원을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부터 이삭까지 오랜 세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가 야곱서부터 급속도로 급성장하게 인구 번성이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그게 환도뼈 언약이란 말입니다. 중국의 어떤 대나무는 오 년 동안은 땅속에 파묻혀 있다가 육 년째 자라기 시작하면 한 해에 다 자라버리고 만대요.
참 놀랍죠? 이게 야곱 아닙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때 멈춰 있다가 손자 때 오더니 그대로 번성의 역사가 급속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베드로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자기 힘으로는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갑자기 목표 이상의 고기를 확 잡아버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성장시켜주는 계기가 있어요. 음? 제가 알고 있는 장로님이 옷장사라고 있는데 그 교회가 크게 건축하게 됐는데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장로예요. 건축공급 많이 해야 돼요. 근데 내가 수입 있는 것은 오직 옷가게밖에 없잖아요. 매상 늘려주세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것 갖고 다 건축공급 나 장로니까 많이 할래요. 그 기도 끝나고서부터 매상이 십 배로 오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축공급 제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을 받아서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됐습니다. 그분이 개척한 교회 오천 명 모이는 교회. 제가 가서 부흥회를 인도한 적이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확 번성시켜주는 계기가 있습니다. 우리 수도원이 그렇습니다. 오 년 동안 저는 영적 싸움 많이 했습니다. 많이 울었습니다. 나는 산속에 가면 사탄 없는 줄 알았어요. 은퇴하고 나면 괴롭히는 사람 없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얼마나 영적 싸움 했는지요. 에덴 동산에도 사탄이 있었잖아요. 하나님, 나 그만둘래요. 그리고 포기하려고 그럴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강문호야, 미안해. 내가 수도원 하나 잘 세워보려고 너를 고생시켜서 미안해. 주님이 저에게 사과하시더라고요. 나 주님한테 처음, 처음으로 사과를 받았어요. 얼마나 내가 주님의 사과 받으면서 미안했던지요. 그들이 육 년째인 금년서부터 수도원이 폭발적으로 부흥하기 시작하네요. 예를 들면 수도학교 일 기부터 육 기까지 졸업한 분이 육십 명이거든요. 칠, 팔 기 모집했더니 지금 칠십오 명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일 기부터 육 기까지보다 지금이 더 많아요. 합한 것보다.
하나님이 이렇게 급성장시킬 때가 있는 걸 봅니다. 모든 게 그렇습니다. 우리 잇사갈 성경대학, 내가 평생 동안 공부한 거 칠십이 과목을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서울대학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할 정도로 입학이 어려워요. 이 잇사갈 성경대학에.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환도뼈를 만진 그 순간부터 죄송해요. 야곱의 성기를 만든 그 순간부터 야곱의, 야곱이 민족이 되기 시작하는 놀라운 출발점이 화끈하게 이루어진단 말입니다. 환도뼈 언약은 번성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신본주의입니다. 신본주의를 의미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환도뼈를 만지면서 환도뼈가 위골되어 그때부터 절었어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못 살아요. 일도 못해요. 그 전까지는 야곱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다 했어요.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 뺏고 싶으니까 뺏었어요. 별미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버지의 축복기도 뺏고 싶으니까 뺏었어요. 라헬하고 결혼식 하고 싶으니까 기어코 결혼했어요. 지금까지는 자기 힘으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환도뼈를 만지며 위골시킨 다음부터는 다리를 절게 만들어서 야곱아, 이제부터는 네 힘으로 살지 말고 내 힘으로 살아. 이제부터는 네 머리로 살지 말고 내게 기도하고 살아. 이제는 두 발 정상으로 살지 말고 한 발 철면서 나 보면서 살아. 이제부터는 인본주의로 살지 말고 신본주의로 살아. 그때부터 야곱은 환도뼈가 위골되고서부터 야곱은 신본주의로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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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것이 이제부터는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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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높이고 그분만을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신본주의입니다. 다섯, 네 번째는 하나 되는 하나됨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야곱의 성기 환도뼈를 만졌다는 이야기는 하나님과 야곱이 하나 됐다는 거예요. 어, 참 미안한 얘기지만 오늘 환도뼈이기 때문에 어, 우리 정말 죄송하지만 화끈하게 얘기할게요. 남자의 성기를 만질 수 있는 건 아내밖에 없어요. 아내의 성기를 만질 수 있는 건 남편밖에 없어요. 그분의 성기를 만들어, 만졌다는 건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여자들은 남자는 많아도 남편 하나예요. 남자들은 여자는 많아도 아내는 하나예요. 그거 만졌다는 이야기는 하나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거 만져야 하나가 돼요. 하나님과 야곱이 하나가 됐다는 것입니다. 가장 부끄러운 것, 가장 남에게 만지게 해서는 안 되는 것, 그분만 만지게 했다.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에게 자기의 그 성기를 만지게 하면서 보냈다는 것은 완전히 하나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요, 하나가 되는 삶, 하나님과 우리와의 하나가 되는 삶, 하나님께는 다 노출시키고 사는 삶. 레이건 대통령에게 어, 어느 장관이 있었는데 그 장관이 밤새도록 일하고요. 아침에 와갖고 하녀에게 나 어제 밤새 일했어. 푹 자고 일어나야 되니까 누가 전화 와도 깨지 말어. 그리고 침실에 들어가서 푹 잡니다. 그때 레이건 대통령이 급한 일이 있어서 장관에게 전화한 거예요. 하녀가 받았어요. 장관, 대통령이 말해요. 장관 좀 깨워라. 그랬더니 하녀가 하는 말이 나 대통령의 종 아니에요. 우리 장관님의 종이에요. 나 대통령 말 안 들어요. 우리 주인 말 들어요. 깨우지 말랬어요. 나 안 깨워요. 어쩔 수 없잖아요. 일어나면 전화해라. 일어나서 장관이 전화합니다. 각하, 졸려서 잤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레이건이 장관에게 이런 말 했대요. 네 종 내게 좀 보내달라. 나 그런 종 좀 데리고 살고 싶다. 우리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말만 들을 수 있는 종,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기 시작한 신본주의에서 하나가 되는 삶, 이게 환도뼈 언약이란 말입니다.
다섯 번째, 환도뼈 언약은 최고의 맹세를 의미합니다. 맹세 중에 최고의 맹세는 환도뼈 맹세예요. 거기를 붙들고 맹세했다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의 환도뼈를 붙들고 앞으로 네게 축복한다고 언약을 주셨잖아요. 그때 야곱은 자기가 죽을 때 아들 요셉에게, 요셉아, 내 환도뼈 붙들고 맹세, 내 뼈를 여기 묻지 말고 가나안 땅에 갖다가 묻겠다고. 그래서 아버지의 성기를 붙잡고 그리고 아버지 뼈를 갖다가 묻을게요. 그리고 맹세합니다. 그대로 되잖아요. 최고의 맹세입니다. 새끼손가락 손에 걸고서 꼭꼭 약속해. 그리고 깨트리는 맹세가 아니에요. 응? 야곱은 환도뼈 맹세를 받고 환도뼈 맹세를 시켜요. 지금도 중동 지방에, 아라비아 지방에는 환도뼈를 붙들고 맹세시키는 그런 풍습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네요. 참 놀라운 기사를 저는 보았습니다. 우리요, 이런 환도뼈 맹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아담 보세요. 아담이 선악과 따먹지 말라는 거 따먹었잖아요. 그리고 그는 무화과나무 치마를 하나님이 가죽옷으로 바꿔주고 그와 함께 사십니다. 가죽옷 속에는 죽음이 들어있잖아요. 피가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나서도 아담은 구백삼십 살 살았는데 선악과 따먹은 거 외에 다른 죄진 것이 성경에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한 번 안 한다고 그러는 거 죽을 때까지 안 했던 게 아담이었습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음, 한 여인이 벌거벗고 목욕하는 걸 보고 음, 음란한 마음이 들어서 간음하고 남편 죽여, 죽인 거 잘 알아요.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지적했어요. 양 비유 잘 알아요. 부잣집엔 양이 많고 가난한 집엔 양이 한 마리인데 부잣집에 손님이 왔는데 자기 많은 양 중에 하나 잡아서 손님 대접한 게 아니라 옆에 하나밖에 없는 거 잡아다가 손님 대접했다. 그랬더니 다윗이 그놈이 누군지 죽여라. 그게 당신입니다. 그때 눈물을 펑펑 흘리며 침상이 뜰 정도로 회개했다고 그랬죠. 다시는 간음하지 않을게요. <clears throat> 열왕기상 일 장을 보면 <clears throat> 그때 다윗이 늙어 죽을 때쯤 됐을 때 피가 식어서 잠을 못 자니까 신하들이 장례식을 준비할 때 결혼식을 준비해요. 이스라엘에서 제일 예쁜 아비삭 처녀를 구해가지고 품속에 집어넣어줘요. 따뜻하게 자라고요. 근데 다윗이 그 여자하고 살아요. 그러나 동침만 하지 않고 살아요. 한 번 안 한다고 그러는 거 죽을 때까지 안 하고 죽었던 다윗의 모습을 열왕기상 일 장, 이 장에서 명백하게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 번 안 한다고 그러는 거 죽을 때까지 안 하는, 이게 환도뼈 언약의 의미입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해요. 닭이 울어요. 그때 나가서 회개해요. 그리고 순교하기까지 주님을 배반한 적이 없는, 실패할 때 있어요. 넘어질 때 있어요. 쓰러질 때 있어요. 그러나 다시 일어나 결심하고 나면 다시는 비운치 않는 삶. 이것이 환도뼈 언약입니다. 성경에 세 번의 환도뼈 언약이 나오는데 아브라함, 야곱, 요셉. 그 외에는 환도뼈 언약 없습니다. 셋 다 언약한 거 끝까지 지킵니다. 멋있습니다. 우리 한 번 안 한다고 그러는 거 끝까지 안 할 수 있는 언약, 환도뼈 언약, 최고의 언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로 환도뼈 언약은 축복의 언약입니다. 그때 환도뼈를 대고 위골되어 절개되었을 때 이름을 바꿔주지요. 너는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이스라엘의 뜻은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그런 뜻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붙들고 싸워서 하나님 이길 수 있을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손자와 할아버지가 싸움하면, 씨름하면, 팔씨름하면 누가 이겨요? 손자가 이겨요. 할아버지가 이기면 할아버지 아니에요. 나도 손자가 팔씨름하자 그래서 팔씨름하라고 그럴 때 그거 다섯 살, 여섯 살 먹은 손자하고 그 팔씨름이요. 내가 팔씨름하면서 이기는 척하고 넘기다가 아, 힘 빠진다, 아, 그리고 져줘요. 져줘야 할아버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져주시는 분. 무슨 말일까요? 야곱아, 이제부터는 네가 내게 매달리면 다 들어줄게. 내가 져줄게. 기도응답 해줄게. 네가 내게 간구하고 찾으면 아 그러면서 내가 이루어줄게. 앞으로 네가 기도하는 거 다 들어줄게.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져주시겠다고 하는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 못할 것이 없는 능력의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매달릴 때 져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하나님께 이 성경 공부 끝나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져주세요. 오, 우리에게 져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는 것이 아니라 져주시는 거 우리 압니다. 알면서도 기쁩니다. 이게 이스라엘입니다. 이게 환도뼈 언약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요. 환도뼈 언약에는 부르심이 들어있고 번성이 들어있고 신본주의가 들어있고 하나됨이 들어있고 최고의 맹세가 들어있고 축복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 늘 옆에 계시다는 것을 행복으로 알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